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먼저 6연전에서 2연속 위닝을 따고 온 롯데는 홈으로 돌아와 두산과의 3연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주에 상승세대로 롯데는 1회 프랑코의 2K 3자 범퇴로 시작했고, 공격에서는 추재현의 2루타를 시작으로 뒤이어 손아섭의 안타, 전준우와 정훈의 적시타로 4타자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2점을 냈고, 무사 만루에서 마차도의 희생플라이로 1회부터 석점을 따내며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3회 프랑코가 선두타자에게 2루타 허용 후 또 한 번의 사구가 나왔고, 장승현에게 1타점 2루타를 허용한 뒤 정수빈에게 적시타, 김인태에게 희생플라이를 허용하며 바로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4회 말 상대 수비 실책으로 마차도가 출루했고 한동희의 내안타까지 나오며 무사 1, 2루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김민수가 번트 실패를 만회하는 2타점 적시 2루타를 쳐내며 다시 리드를 가져왔고, 요즘 최고의 타격감 추추트레인 추재현의 투런 홈런으로 넉점차까지 점수를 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5회 박정수를 내리고 2사 만루를 맞이했는데 지시완의 2타점 2루타가 나왔고 전타석 홈런을 친 추재현이 이번에 2타점 적시타를 쳐냈고, 뒤이어 올 시즌 가장 멀리 간 손아섭의 타구가 1타점 2루타가 됐으며 바로 뒤이어 전준우의 적시타에 이어 정훈이 3안타를 만들고 강로한까지 적시타를 쳐내며 타선이 아주 대폭발을 하며 점수를 14대 3까지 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5회까지 3실점한 프랑코는 자연스럽게 승리 투수 요건을 갖췄는데요. 오늘도 2개의 사구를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은 있었지만 그래도 5회까지 잘 버텨주며 사직에서의 첫 승 요건을 갖추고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6회는 진명호가 깔끔하게 막아냈지만 7회에 오랜만에 1군에 복귀한 이승헌 선수가 예고대로 불펜으로 나왔지만 제구가 아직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안타와 볼넷 허용 후 적시타까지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복귀하니 반가웠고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7회 말에는 활용 점정을 찍어버리는 정훈의 만루 홈런이 나오며 18대4 완전히 폭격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한승혁이 올라와 아쉬운 낫아웃 이후 쭉쭉 5실점을 하며 18대9로 깔끔한 마무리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오늘 정말 타선에서 모두가 잘해주며 18점이라는 대량 득점을 만들어내며 어쨌든 크게 이기면서 기분 좋은 화요일을 맞이하며 이번 주 아주 좋은 스타트를 알렸습니다. 두 경기 연속 4안타를 기록한 추재현과 만루홈런을 포함해 최고의 활약을 해준 4번 타자 정훈이 특히 눈에 띄었습니다. 이대호와 안치홍이라는 팀 내 OPS 1, 2위 선수들 없이 이런 타격을 하고 있다는 것이 롯데로서는 매우 희망적인데요. 이런 타격 사이클이 항상 좋은 모습 보인다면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타격감을 항상 유지하는 것이 롯데에게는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 기세를 이어 내일 경기에서도 롯데가 승리해 나가길 바라보겠습니다. 롯데의 선발 투수는 스트레일리 선수입니다. 이제 기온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작년처럼 스트레일리 선수가 기온과 함께 페이스가 올라갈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일리 선수는 최근 두산전 이후 구위가 조금씩 줄어드는지 피안타와 피장타가 많아지며 가장 최근 등판이었던 키움전에서는 3.2이닝 8실점 개인 최악의 투구를 하며 고전을 겪고 있는데요. 폭발력이 있는 두산 타선을 또 어떻게 상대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일리는 벌써 두산전 세 번째 경기를 가집니다.
5.40의 방어율로 2패를 기록하며 작년부터 두산전에 상당히 약했던 모습이 이어지고 있어 보이지만 가장 최근 등판에서는 실책으로 점수를 먹혔음에도 6이닝 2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하며 두산 타선을 조금씩 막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역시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패전을 면치 못했었는데요. 내일 경기에서는 꼭 두산의 강타선을 이겨내고 타선의 지원까지 받으며 두산전 승리를 따내길 바라보겠습니다. 두산의 선발 투수는 이영하 선수입니다. 이영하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구속과 제구가 예전 모습을 찾지 못한 채 상당히 무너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즌 4경기를 뛰고 난 후 2군에 내려갔고 4월 25일 이후 첫 등판을 가지게 됐습니다. 현재 매우 좋지 않은 상태인 건 맞지만 롯데가 이런 투수들을 여러 번 살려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데요. 하지만 롯데가 봐주지 말고 흔들리는 투수의 공을 잘 공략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 첫 만남에서도 3이닝 9실점으로 강판시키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롯데 타선을 내일도 잘 공략해주리라 믿습니다. 이영하 선수를 잘 공략해내며 스트레일리 선수에게 많은 득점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항상 이렇게 타선이 대폭발하며 대량 득점을 낸 다음 날에는 타선이 쉽게 죽는 일이 많았던 올 시즌의 롯데였는데요. 이런 징크스쯤은 이제 이겨주길 바라겠습니다. 내일도 대량 득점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3연속 위닝 도전해 봅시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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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